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구형입니다. 오늘은 한번 브롤스타즈를 즐겨볼 건데요. 제가 드디어 오늘, 오늘 한, 오늘 한 열한 시쯤인가 그때 그 이제 이 브롤 상자를 열었어요. 브롤 상자 이렇게 막 제가, 제가 마, 만약에 이 솔로 쇼다운에서 일 등을 해가지고 트로피 열 개를 얻었잖아요. 토큰, 토큰, 토큰 주잖아요. 토큰을 얻었어요. 한 이십 개, 어, 여기 이십 개 정도 얻었어요. 음, 제가 봤잖아요? 그걸. 그 브롤 상자에 채워지잖아요. 근데 그게 채워지기 전에도 이렇게 깔 수가 있는데, 그렇게 깠더니 신화 브롤러 모티스가 나왔습니다. 모티스는 근데 잘 못 써요, 제가. 음, 공략 같은 건 안 보고. 그리고 이렇게 또 해봤는데 영웅 브롤러 비비가 나왔습니다. 오늘 진짜 운 좋았어요. 음, 얘는 신화 브롤러가 얘네만 있으면 진이랑 타라만 있으면 되고, 전설 스파이크, 크로우, 레온, 영웅 템프렌, 핑크, 파이어, 마이 파, 파이어에 파이퍼, 파이퍼. 지금 대형 상자랑 지금 브롤 상자. 자, 얘로 한번 잼그랩 가자. 안 되니? 어, 됐다. 이렇게 스피드로 쓸 수가 있더라고요. 음, 뭐야. 타라랑 누구죠? 좀 어려워요. 제가 쓰는 게 약간 어려워. 이제 이걸 쓰지 말고 기다렸다가 대기. 대기 타고, 아, 지금 어떻게 저, 어떠, 어떻게 들어가지? 지금 상자해야 되겠네. 아, 아, 피스 그 궁극기 채워졌죠? 어느 정도 채워졌고, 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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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대리를 죽여야 되는데.
How dare you? Dashingly handsome.
아니, 대리를 죽여야 돼. 아, 대리도 스타 플레이어야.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아, 아깝다. 비비, 비비 나왔죠? 음. 아, 정글을 만들겠어. 아, 솔로, 듀오 쇼다운. 솔로 쇼다운은 연습을 안 해봐가지고, 듀오 쇼다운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비비랑 궁합이 근데, 비비, 비비, 비비가 제가 좀 잘 쓰는 것 같기도 해요. 제 생각, 제 생각.
Slice and dice.
아, 상대가 포코네요. 팀원은? 있을 것 같아. 아니, 야, 아니. 연주. 어, 늑대한테 일. 제발, 제발. 아. 오케이, 옮겨고요. 다시 한번. 제발 좋은 팀원 나왔으면 좋겠어요. 잘하는 팀. 저도 못하지만. <clears throat> 자, 로사, 로사가 좋을라나? 해코스를? 해코스가, 해코스가 아니면은? 어쩔 겁니까? 해코스가 아니면은, 음, 파워큐브 하나 먹었고요. 왜, 왜 이렇게 많냐? 그럼 엘프리모랑 지금, 제 터치다운불. 아, 아깝다. 깰 수 있었는데. 아, 괜, 괜히, 괜히 붙었다. 엘프리모. 왜 나 따라오냐? 어.
따라와. 핵고수가 아닌데 진짜. 이름만 그렇지 실력은 다이너마이트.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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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응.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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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등 트로피 안 깎. 어. 나 왜 이렇게 운, 운이 안 좋은데? 손잡이 빵호는 운이 음, 좋긴 한데 실력은 아직도 형편없네요. 아, 저 천사백 트로피 넘었으면 벌써 천사백 가고 있고요. 아닌가? 아, 아, 천이백 넘었어요. 아, 천이백 넘었구나. 아, 안 돼. 문준혁 해오름. 빨리 와. 안 오는데. 아, 이거 초록, 아, 주황색. 아니, 이거 안 와. 안 돼. 진작에 오래 안 했대요. 상자 안 까줘. 지금 막판입니다. 음, 이거는 제발, 음, 트로피라도 안 깎였으면은 좋긴 한데. 응, 여기. 응. 응, 아니, 아니 왜 그것도 졌는데 이거?
Have much fear, Mortis is here.
예. 아니, 그것도 안 됐다.
Mortis, bringer of doom.
아, 다행이네. 아니, 이겼어. 어? 아니, 아니. 아, 괜찮아. 이 등, 이 등. 그래도 막판에는 다행히. 응, 그렇게 했죠. 모티스 사 랭크 찍었고요. 음흠.
The gift of darkness.
아, 천삼백 맞군요. 그래서 천사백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한번 모티스도 잼그랩, 쇼다운, 소, 듀오 쇼다운을 한번 해봤는데요. 음, 제가 이제 영웅 브롤러 비비도 얻었지만, 이제 비비도 얻었지만 따로 분리해서 할게요. 오늘은 그냥 신화 브롤러 모티스를 그냥 맛보기로 써보는 형식이었고, 다음에는 비비를 통해 맛보기로, 어, 비비 이게, 이게 바뀔 수 있잖아, 이벤트가. 그러니까 그때는 뭘 할지 모르지만, 음, 아무튼 쇼다운 이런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신 분들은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